용궁에 무슨 새로운 볼일이 있다고 하는데, 어서오게. 그동안 잘 지냈나? 자네가 청이태자를 물리쳐준 덕분에 이 용궁에도 평화가 찾아왔네. 청이태자를 나의 후계자로 임명하랬지만 이미 사라진 몸. 그래서 새로운 양자를 들이려고 하고 있다네. 와, 실화입니까? 그런데 최근에 나를 협박하는 수상한 편지가 용궁을 전달되었다네. 어떤 작자가 이 편지를 보냈는지 나를 협박하고 있는지 알 수 없다만 이 편지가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있었네. 편지의 출처가 어딘가요? 바로 이계의 용궁일세. 뭐? 이계요? 그렇다네. 청이태자가 자신의 몸을 피신했던 이계를 기억하고 있나? 그곳에서 날아온 편지란 말일세. 이계에서 누가 나에게 앙심을 품고 이런 편지를 보낸단 말인가? 그래서 말인데 지난번 사건을 해결해준 자네에게 한 번 더 큰 부탁을 하고 싶네. 좀 신기하네요. 음, 이계의 용궁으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이계의 용궁은 시간이 뒤틀려 있다. 아, 이거 뭐야? 오, 쥐! 이 뭐죠? 용왕이 어디 갔죠? 음, 용왕이 어디 갔지? 어, 내과 용왕이요. 장군이 으흥 외치고 있네요. 어서 오십시오. 이곳은 용궁입니다. 이계의 용궁에서 건너오신 분이로군요. 당신네들의 입장에서는 이곳이 이계의 용궁으로 보이겠네요. 아, 그렇죠. 음, 이 세계의 용궁은 당신이 있던 곳과는 다르게 매우 평화로운 곳이었다. 그런데 당신이 있던 세계에선 청이태자란 자가 여의주의 힘으로 이 세계로 건너오면서 시간의 흐름이 뒤틀리기 시작했다. 당신이 저쪽 세계에서 청이태자를 물리친 이후로 이곳도 다시 평화를 찾는 듯 했지만 뒤틀린 시간의 흐름으로 혼란에 빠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왕님의 팔장군을 모습을 한 가짜 장군들이 등장했다고 하네요. 어허, 음, 지렸습니다. 어, 보거 장군이 밑에 있다고 하네요. 음, 보호 장군. 오, 어서 오십시오. 저는 보호 장군입니다. 거북 장군에게 간단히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무자본인 청님이 계시다는 세계의 청이태자란 자가 이쪽 세계의 용궁으로 온 이후에는 시간과 공간의 흐름이 무너졌다. 저와 똑같이 생긴 가짜 녀석이 나타나는 바람에 오히려 제가 가짜라는 누명을 쓰고 이곳으로 피신해와 있는 상태입니다. 스토리 전개가 특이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가짜 보고 장군을 음, 잡아야 된다고 합니다. 한번 출발해보죠. 오, 여기 근데 맵이 되게 칙칙하긴 한데 이게 복순이? 몹 색깔이 뭐야 이거? 색깔이 달라졌습니다. 경험치는 팔백오십이만을 주네요. 거의 흉노족급입니다. 미래의 컨텐츠인데 약간 근본 콘텐츠를 새롭게 나온 그런 걸 체험해보는 거죠. 이게 보고 장군이 위에 있어요. 와우. 돌돌. 자, 어, 묘범이 형 죽었는데? 장군. 어? 한 명밖에 안 깨지는데? 자, 보고 장군. 오, 그 가짜 녀석을 물리쳤습니까? 가짜 보고 장군이 쓰려면 옥섬에서 문서를 발견하였다. 문서에 어디 한번 봅시다. 흠. 역시 가짜 녀석이 나타난 것은 그쪽 세계로 건너왔던 청이태자와 관련이 있는 것 같다. 이런 것들은 우리 장군들 중에서 가장 현명한 거북 장군님께서 다시 여쭤보면 좋을 것 같다. 저는 좀 더 채비를 차린 후에 다시 저희 부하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야겠다.
어, 이거는 한 명밖에 안 되는 것 같군요. 보가장군과 이야기는 해보셨습니까? 이 문서에서 아십니까? 아니, 이건 어디서 구하신 겁니까? 음, 아, 이런. 이것은 시간의 흐름이 흐트러진 이곳 용궁에서 당신 세계에 있는 용궁을 습격하라는 비밀 문서입니다. 오, 그렇다고 하네요. 음, 저희 장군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무자본인 청님은 개장군을 찾아가고 이, 이야기를 나누십시오. 음, 개장군에게 가야 됩니다. 당신이 보호장군을 도와준 무자본인 청님이시군요. 저는 개장군이라고 합니다. 이미 이야기를 들었겠지만 이 세계에는 용궁의 시간이 흐름이 뒤틀어지면서 저희 용궁 장군들과 똑같은 모습을 한 가짜 장군들이 나타나 있는 상황입니다. 가짜 개장군이 나타나면서 이곳으로 피신해 있는 상태다. 음, 가짜 개장군을 습격하여 그들이 엉뚱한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했으면 합니다. 음, 오케이. 오, 계력사가 오, 색깔이 바뀌었어요. Wow, unbelievable. 여기는 그, 그거 안 나나? 오, 사산개 빨간색 뭐야? 뭐야? 개집게가 안 나오는데요? 뭐야? 야, 눈 색깔 실화냐? 빨간 눈인데? 와, 빨간 눈에 파산개네요. 어, 이게 개장군? 근데 센데요, 생각보다? 이게 개장군이? 오, 와우. 이게 개, 청진주가 뭡니까? 청진주가 나왔어요. 오, 돌아오셨습니까? 어찌 성과 좀 있었습니까? 가짜 개장군을 쓰러뜨리고 왔습니다. 그놈의 다 가짜네요. 보호 장군의 말이 틀리지 않았군. 자리를 비운 동안 거북장군이 문서를 해독해왔습니다. 이러면서 거북장군에게 또 가야 되나 보네요. 가짜 개장군을 물리쳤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전에 전달해주신 문서의 해독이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무시무시한 일을 벌이고 있는 것 같더군요. 가짜 보고장군에 이어 가짜 개장군까지 음, 다 가짜 시리즈인 것 같네요. 청이태자와 백년 가약을 맺기로 한 자, 바로 청이태자비입니다. 뭐 청이태자비요? 하하, 이 뭡니까? 청이태자비가 있다고 하네요. 청이태자의 연인인 그녀는 청이태자 사라진 이후로 용왕에게 복수하기 위해 음모를 꾸미는 것 같다. 뭐 그놈의 뭐 청이태자 시리즈는 뭐 배신을 안 하는 놈이 없네. 그녀는 이곳에서 힘을 모아 저쪽 세계의 용궁을 습격하려 한 것을 보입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야, 너무, 야, 말이 너무 길어. 여기, 여기까지 해. 이제 문어장군에게 갑니다. 기다렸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미 가짜 문어장군이 저를 쫓아내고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문어장군은 결백한 장군인데 음, 또 여기서도 이제 짭한테 또 밀려났나 보네요. 오, 뭐야, 얘네 색깔이 오, 감염됐는데요? 눈알 색깔 봐. 와, 원래 파란색이었는데 야광 문어로 바뀌었네요. 문어장군 노도 한방에 체력 삼천만씩 깎이는데요? 아, 삼백만이구나. 죽어라.
문어 장군의 수염? 이거 뭐죠? 문어 장군의 수염이 나오는데. 어허, 실화입니까? 대머리인 것도 서러운데 수염이 나와버리네. 여기 있네. <laughs> 상했네. 장갑문어 상했어요. 근데 문어다리는 안 줍니다. 가짜는 어떻게 했습니까? 가짜를 힘들게 포박했지만 스스로 자결하고 말았어요. 여기서도 자결했어? 와씨, 그냥 자결의 대명사네요. 음, 알겠습니다. 해마 장군에게도 가야 된다고 하네요. 음, 수염을 뜯어버렸어. <laughs> 너가 무자본인 척 이야기는 들었지만 그런 호리호리한 몸으로 뭘 어떻게 하는 건지 알 수가 없군. 저쪽 세계의 용궁에서 건너왔다면? 어디 근본도 모르는 곳에서 온 녀석이. 예? 근본이요? 장난 아니, 여기가 지금 무근본인데 지금 어디를 지금, 아하, 지금 서로 누가 무근본인지 지금 약간 지금 약간 싸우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병사 백 마리요? 아하, 어우, 해마 병사 색깔 다른 거 보소. 여긴 그래도 몹이 좀 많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반 용궁은 몹이 엄청 많았는데 여긴 생각보다 몹이 없, 없네요. 꼬리해마 약간 감염됐는데요, 색깔이? <laughs> 감염된 꼬리해마인데요. 해마 병살이 백 마리라고? 어디 너가 할 수 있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어. 가뿐하게 퇴치하고 왔다. 가짜 해마 장군을 물리치는 일을 맡기도록 하지. 가짜 해마 장군을 물리치고 오라고 하네요. 자, 노도 성황 let's go. 죽어라. 얘는 원거리 안 쓰나요? 오케이. 녹진주가 나왔네. 아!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 어, 뭐야. 이게 용왕의 방이 색이 밝아졌어. 맵이 갑자기 밝아진 것 같은데? 왜 그렇지? 해마장을 물리치고 오라고 이미 물리쳤다. 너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 무슨 거짓말은 무슨, 여기 증거도 있다. 가짜 해마장군이 쓰러지면서 떨어뜨린 망토를 보여주었다. 어디서 비싼 걸 구한 건 아니지? 어우, 진짜 묵은 부분부터 해가지고 얘는 진짜 어우, 인성 되게 별로네요. 어우, 흑진주 반지가 들어왔어요. 음, 옵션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어, 이 묵은 본은 뭐야? 흑진주 반지? 진주 반지와 흑진주 반지가 만났습니다. 와우. 인어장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인어장군이라고 합니다. 무자본인 청님의 활약으로 적의 세력이 많이 약해졌다. 음, 가짜 인어장군을 물리친 일입니다. 그놈이 다 가짜야? 아우 씨. 알겠어. 음, 흑진주. 으, 잠깐만, 이거 씨, 인어장군, 야야야, 씨. 죽어, 임마.
일 점 사. 죽어라. 이게 인어장군을 쓰렸다. 인어장군에 돌아가 보고하자. 음, 내가 죽어버리면은 되겠죠? 초페스트 가산 빌드. 무슨 급한 일이 있으신가요? 음, 가짜 인어장군을 퇴치하러 나가신 틈에 이곳 용궁으로 한 통 편지가 날아왔다. 음, 한 통의 편지가 날아왔다. 태자비에게 우리에게 직접 보낸 편지다. 아, 지금 뭐 협박성 그런 편지가 왔나 봅니다. 음, 오케이. 상어장군 해파리. 저의 가짜요? 뭐 거북장군이 가짜가 있어? 음, 상훈장군 어서오고. 음, 활약상은 익히 들어 알고 있다. 용궁 최고의 무장이자 돌격대장인 상어장군이다. 가짜 상어장군? 음, 대체 야는 가짜가 몇 마리일까요? 음, 오케이. 여기는 이제 상어의 심장도 안 나오나 봅니다. 던전을 올라갈수록 생각보다 좀 센데요, 얘네들이? 어우, 잠깐만. 야, 너무 아프다. 이거 <laughs> 망토를 낄 게 아닌데요? 살았습니다. 노도 성황 let's go. 얘는 근데 원거리를 안 쓰나요? 상어장군이? 뭐야? 아니, 이 지금 여기 뭐죠? 가짜 상어장군. 으, 으, 이럴 수가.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저는 사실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저를 용서해 주신다면 금전 일억 전의 가치가 있는 금은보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금은보화라. 일억이라. 어리석은 소리 나지 말아라. 정말 가치 있는 금은보화입니다. 아이, 또 안되지. 잘 가시고요. 저 따위 속진 않습니다. 효과는 어떻습니까? 강한 상대였습니다. 금은보화로 유혹도 하더군요. 아, 그러니까 자칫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었을 텐데 잘 견뎌내셨군요. 음. 상어장군에서 수상한 소식을 발견했다. 상어장군은 아무래도 태자비와 뭔가 교류가 있었던 것 같다. 음, 오. 상어장군이 자신이 위험해질 때쯤 해파리 장군에게 전언을 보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다. 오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이미 들었으니 해파리 장군을 퇴치하러 가신 거죠? Yes. 음, 저희 수하들을 불러내어 싸움을 합니다. 가짜도 뭐 그렇게 하네요. 다 가짜를 잡아야 되나 봅니다. 죽어라. 네, 내가 죽겠는데? 이게 해파리 장군을 쓰러뜨렸다. 이제 죽어도 될 것 같아요. 으어. 그게 뭐죠? 오, 힘드셨을 텐데 해파리 장군을 물리치셨군요. 뭔가 알아낸 거였습니까? 해파리 장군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 상어장군에서 빼앗은 편지는 무엇이었단 말입니까? 상어장군에게 속은 것 같다. 그래? 상어장군 배신자였어?
해파리 장군에게서 정보를 알아냈나? 상어 장군에서 빼앗은 편지에게는 해파리 장군에게 무언가 지시를 내린 것처럼 적혀있었다. 저희들이 속은 것 같습니다. 아, 상어 장군이 남긴 편지는 가짜인 것 같다. 상어 장군이 배신자였나 보네요. 마지막 장군인 거북 장군이요? 결국 남은 건 거북 장군. 이제 마지막이 되겠군요. 그 가짜 거북 장군을 물리치면 분명 태자비가 직접 나설 것입니다. 예? 청이태자는? 왜, 웬 거북 장군? 뭐야? 날쑥에 어디가? 아니, 환상에서 거북이가 나오는데요? 허허, 이 뭡니까? <laughs> 부금은 청태인데 웬 거북이야? 부기부기. 오! 뭐야? 야, 거북장군 움직이는 거 처음 보는데요? 야, 옆모습 실화임? 어허. 어, 절망도 겁니다. 어, 뭐야? 거북장군 보소? 아니, 공격 좀 해봐. 노도성왕. 어, 뭐야? 극진 자천무주인가요? 극진 자천무주? 보이지 않는다. 어, 그 극진 자천무주 쓰네. 와, 처음 와보소. 야, 근본이다. 살려줘. 오, 극진 매격 참주. 와, 소리 봐. 둥. 소리 보소. 오케이. 거북 장군의 등딱지? 참수박인가요? <laughs> 참수박인가? 허허. 이게 이 돌멩이? 이게 이 돌멩이는 뭐죠? 아! 가짜 거북 장군을 물리쳤습니까? 거북 장군이 태자비가 숨어있는 장소의 지도를 가지고 있었다. 오, 쬐, 그렇군요. 여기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곳은 용궁에서도 버려져 쉽사리 다가가지 않는 가장 깊은 곳 여기에 숨어 있었다. 오, 그래요? 여기는 아무나 접근할 수 없는 곳이다. 만약 이곳으로 가고 싶다면 제가 특별한 힘으로 보내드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만약 이곳으로 간다고 해도 태자비가 있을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 언제 그녀가 나타날지는 미지수군요. 준비가 끝나신다면 언제라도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끝나시거든 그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쉣. 준비는 끝났습니다. 조금 어지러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청태동굴? 이게 심해 깊은 곳이라는 게 있네요. 오. 이곳에 청이태자가 아닌 청이태자 와이프가 살고 있는, 오, 뭐야? 헐. 저주하리라. 생긴 게 묵은본인데? 헛방. 굉장히 강력합니다. 나 여기서 그대에게 맹세한다. 시간의 적들의 성령망참. 오, 쉣!
굉장히 강력하네. 야, 청룡마령참. 허허. 마기체. 음, 오케이, 걸렸습니다. Hellfire let's go. 생각보다 잡을만한데요? 덤벼라. 오, 이거 청, 청룡마령참 온다. 야, 도망가야 돼. 어, 안 맞네. Hellfire. 헛방이 뭐죠? 아, 헛방은 또 뭐냐. 아, 진짜. 개 킹받네요. 오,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하다. 청룡마령참만 피하면은 죽지 않을 수 있어요. 와, 근데 이펙트가 근데 옛날 청룡마령참이랑 완전 달라졌어. 노도상이 let's go. 어? 안 통하는데요? 헐. 노도성왕 따위 통하지 않습니다. 아, 겁나 세네. 근데 생각보다 엄청 센데요. 자, 고정이동으로. 아, 이거 근데 고정이동하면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청룡마령참. 와, 이펙트가 저렇게 생겼네요. 잡을 수 있어. 지금 마기지체가 걸렸기 때문에 생각보다 지금 체력이 많이 깎일 겁니다. 죽어라. 잘 가시길. 음, 바이바이. 이제 당신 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아무것도 안 주나? 나가는 통로가 없는데? 합! 어? 이곳에 비영하선문이? 청이태자비는 어떻게 되었는가? 청이태자비를 물리치고 왔습니다. 오, 정말이십니까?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약소하지만 저희 세계에서 용궁에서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 덩어리는 신비한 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제 무자본인 청님이 계신 세계로 돌아가면 되겠군요. 용왕님께 잘 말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녀를 통해 나갈 수 있다고 하네요. 자, 다시 원래의 세계로 돌아갑시다. 정신을 차리보니 원래 세계 용궁으로 돌아왔다. 오, 돌아왔는가? 그래, 편지의 출처는 알아냈는가? 청이태자의 연인 청이태자비가 꾸민 일이었다. 무엇이 태자비가 그랬단 말인가? 청이태자에게는 백년가약을 맺은 연인이 있었다. 내가 그 둘의 혼인을 허락했는데 도중에 청이태자의 일을 꾸미면서 그녀의 존재를 잊고 있었구만. 뭔가 그냥 딱 봐도 급조로 만든 스토리 같은데. 나를 협박했던 자이지만 마지막 가는 길에 외롭지 않게 위로를 해줘야겠다. 희미하지만 청이태자의 모습이 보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인어장군 아니었나요? <laughs> 너무 뜬금없는데? 음, 태자비가 그런 한 것도 전부 내 탓일세. 내 그 보답으로 자네에게 준 용왕의 투구를 힘을 한 단계 올려주도록 하겠네요. 뭐, 뭐라고요? 용왕의 투구에 새로운 힘을 불어넣겠는가? 새로운 힘을 넣을 용왕의 투구를 쓰고 있다면 자네가 원한다면 내가 힘을 불어넣어주겠네.
Yes. 자네가 쓰고 있는 용왕의 투구에 새로운 힘을 불어넣겠는가? 알겠습니다. 자, 그럼 힘을 불어넣겠네. 축하하네. 용왕의 투구와 용왕의 금관이 되었네. 아! 아, 이건 또 뭡니까? 용왕의 금관이요? 하하, 이거는 지금. 와, 디자인 실화입니까? 아, 생긴 거 봐요. <laughs> 찔러도 되겠네. 옵션 한번 볼게요. 빼기 십이에 체력은 천오백에 마력 천오백 오르네요. 음, 근데 용왕이 금관이 남이 붙어있는 거 보니까 어, 여자 것도 있나 봅니다. <laughs> 생긴 거 봐. <laughs> 와, 씨. 구용투보단 좋죠. 그러니까, 아니, 쓰면 근데 좀 살벌하긴 하네. 아, 얘는 무슨 꼬랑지가 달려있는데요? 용왕의 금관여는? 하하, 이곳인가? 어? 어? 뭐야 이거는? 아귀 장군이라는 몬스터가 있어요. 덤벼라. 체력이 팔십 퍼센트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하네. 아귀 장군. 근데 인척이가 세서 이 아귀 장군도 잡을 수 있네요. 죽어라. 아, 녹진주? 맛없는데? 자, 이 이계의 덩어리를 통해서 심판의 낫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아이템으로 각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심판의 낫이 필요합니다. 정말 생뚱맞은 묵은본 이계의 덩어리라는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개의 아이템 합치면은 새로운 아이템이 탄생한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Let's go! 오! 던지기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아이템 심판의 낫 암이 탄생했습니다. 와, 어? 감히 사용할 수 없다는데요? 넵제가 사 차 승급인데요? 아! 근데 일단 옵션은 체력치 이만에다가 마력치가 이만이에요. 일반 심판의 낫보다 훨씬 좋아. 현자를 향하여라는 제목에 걸맞는 새로운 행선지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